새벽에 1시간 이상을 이렇게 기침해서 가래를 뱉어내야 되는데 얘네들이 기침을 못하게 가스를 넣어갖고 기침이 멈췄어요. 그래서 동영상을 계속 찍었는데 그 뒤로 그때부터 또 다른 걸로 괴롭혔는데 지금 또 내가 밥을 먹으니까 또 가스를 넣어갖고 또다시 기침을 하는데 새벽에 하던 기침 소리가 여전한 걸 보니까 그때 배출이 안 됐어요. 1시간 이상을 기침하면서 가슴을 치면서 해갖고 가래를 계속 뱉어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안 빠져나와가지고 지금도 이 소리가 나요. 숨소리예요.
입으로 숨 쉬면 이 소리가 나요. 코로 쉬면은 이 소리 안 나요. 입 딱 닫고 코로 쉬면. 근데 입으로 쉬면은 이 소리가 나요. 가래를 더 계속 뱉어내야 돼요, 지금. 가슴이 계속 아프고 가슴에 막 그 피가 날 정도로 찢어지는 거, 그 통증이 올 때까지 계속 기침하면서 뱉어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이게 쌓여가지고 엄청나게 아파요. 이제 이 고통이 이제 길을 걷기만 해도 가슴이 아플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심장이 안 좋아서 <clears throat> 이 가스에 노출이 돼갖고 계속 이 심장 때문에 초록색 똥을 계속 싸잖아요. 심장이 안 좋아서 걷지도 못해요. 남들은 보통 걸음인데 애기들 걸음보다도 더 느려요, 내가. 그 남편이랑 가다가 기다리고 가다가 기다리고 계속 그러고 다녀요. 코로 쉬어야지 입으로 쉬면은 숨이 몰아쉬어져 갖고 이 기관지가 <clears throat> 기관지 때문에 그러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기관지 통증을 넘어서 가슴이 아파요. 그 심장 쪽에 심장이 두근두근 뛰는데 그 부위 양쪽 가슴이 다 아파요. 폐도 아프고 심장도 아프고. 지금 코로 쉬고 있어요. 코로 쉬면은 이 소리가 안 나는데 가래가 안 뱉어져요. 입으로 쉬면은 입으로 쉬면 대신에 혀가 갈라져요. 이 가스가 건조한 데, 아니 습기 찬 데를 찾아다니니까 우리 집은 항상 건조해요. 30%대예요. 항상 습도가 30%대. 요새는 302호 새끼도 밑으로 안 해요. 그래갖고 안 하고 주로 창문 밖으로 해요. 냉각수를. 창문 밖으로 우리 창문 밑에서 하고, 그리고 <clears throat> 이 그 파이프 속에다 넣어요. 가스를. 냉각수를 파이프 속에다. 그래서 저녁이면 이 전기 전압이 다 떨어져요, 우리 집에. 그래서 정상적인 가동을 못 해요. 전기 제품이. 충전도 안 돼요. 그 후레쉬가. 그 피부도 여기저기 아파갖고 이렇게 누르면 전부 아파요. 지금 혹이 여기서 볼록 솟고 저기서 볼록 솟고 그래. 지금 혹이. 엊그제 사우나 갔다 왔더니 계속 집중적으로 하는 거예요, 지금.
몸에 나쁜 가스를 집어넣어갖고 내 몸 망가뜨리느라고. 이렇게 말할 때는 코로 쉬거든요. 그러니까 안 나는 거예요. 입으로 숨 쉬면은 계속 그 오토바이 굴러가는 소리, 오토바이 시동 거는 소리, 드드드드드득 하고 입으로 쉬면 이래요. 가슴이 아파갖고 가래도 지금 잘 못 뱉어내겠어요.